제목 열대우림에서의 하루. 나는 환경과 생태계를 연구하는 과학자이다. 오늘은 열대우림에 들어가서 원숭이에게 탐사 장비를 달아서 생태계 정보를 수집했다. 우리나라 기후가 바뀌면서 동식물들이 변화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바나나를 흔히 재배할 수 있다. 폭염 때문에 힘이 들었지만 기분이 좋았다.
부채질을 많이 한 하루. 오늘도 무척이나 덥다. 부채질을 많이 한 하루다. 하지만 오늘도 에어컨을 틀지 않고 시원한 재질의 옷과 보온컵에 담은 차가운 물을 마시며 더위를 식힌다. 내가 어릴 적에는 더운 날씨에는 에어컨을 틀어서 시원한 하루를 보냈지만 그 에어컨이 다시 지구를 덥게 만든다는 걸 사람들이 깨닫고 지금까지 에어컨을 사용하지 않는 운동을 해서 옛날부터 도시의 여름은 덥지 않고 선풍기 정도로도 충분히 더위를 이길 수 있게 되었다. 환경을 위해 에어컨도 전기도 적게 쓰기 위해 나뿐 아니라 모두가 노력하고 있다. 오늘도 회사에 출근하지 않고 재택근무를 하며 일을 하고 아이들의 숙제를 봐주고 있다. 내가 어릴 적 코로나로 인해 아버지가 재택근무를 시작하면서 많은 회사들이 재택근무를 정식 제도로 만들었고 이제는 재택근무가 기본 제도가 되었다. 그래서 출근과 퇴근을 하지 않아도 되어 자동차로 인한 매연도 생기지 않고 휘발유나 전기가 소모되지 않아 경제적으로, 환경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었다. 필요한 회의는 홀로그램을 이용해 회의를 하고 있어 동료가 마치 옆에 있는 것 같은 효과가 있다. 재택근무와 홀로그램 같은 기술로 집도 꼭 도시에 있지 않아도 돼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곳에서 살고 있다. 그래서 내가 어릴 적처럼 도시의 공기가 나쁘거나 물이 깨끗하지 않은 문제는 이제 없다. 오후에 우리 가족이 직접 경작하는 텃밭에 가서 아이들과 토마토와 상추를 따러 갔다. 하지만 벌레가 많이 먹어 이쁘지는 않다. 오래전 화학 농약은 사라진 후 사람들이 곤충들과 함께 채소를 먹고 있다. 아이들이 바로 그 자리에서 딴 방울토마토를 바로바로 먹어버려서 집에 가져온 건 별로 없다. 아이들과 농부가 된 것 같아 즐거웠다. 오후에 가게에 가서 식재료를 사와서 가족들의 식사를 준비했다. 깨끗해진 도시 안에도 밭이 많아 신선한 식재료가 그날그날 도시에서 소비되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 가게에는 일하는 사람이 많다. 내가 어릴 적 키오스크로 주문하고 계산도 했지만 기계보다는 사람이 직접 일하고 관리하면서 가게에 가면 가게 직원들과 얘기도 많이 하면서 우리 가족들이 좋아하는 것을 잘 알아 좋은 제품을 잘 추천해준다.
기계를 만드는 공장이 줄어들면서 공해도 이제는 거의 없다. 오늘 뉴스에서 과거에 만들어진 플라스틱을 수거하는 기술과 이를 다시 재생하는 기술이 완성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요즘은 썩는 플라스틱 제품이 나오고 대부분 수거되거나 재활용되지만 과거 버려졌던 썩지 않는 플라스틱이 늘 문제였는데 이제 이것들을 나노 로봇을 통해 수거하고 친환경 박테리아로 썩게 만들 수 있다고 하니 지구는 더 깨끗해질 것 같다. 2021년 7월 31일 과학자들은 30년 뒤 환경이 더 깨끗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을까? 더 깨끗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많은 연구를 해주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더 좋은 환경이 되었겠지? 아이들이 더 좋은 환경에 살 수 있도록 환경을 위해 많은 연구를 해주면 좋겠다.